안녕하세요. 장중경의 인기검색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0년 9월 10일이고요. 지금 현재 시각은 오전 10시 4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해외 증시부터 보실까요? 해외 증시 먼저 미국은요, 많이 올랐습니다. 자, 전날 나스닥 같은 경우는 4.1%까지 떨어졌었죠. 그런데 어저께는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우산업은 1.6%, 나스닥은 2.71%, S&P는 2.01% 이제 상승을 했고요. 자, 유럽 보시겠습니다. 유럽은 처음에 이제 반등을 하다가 미국의 소식을 듣고, 미국의 반등 소식을 듣고 더 올랐죠. 그래서 영국은 1.39%, 프랑스는 1.4%, 독일은 2.07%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일본과 중국인데요. 일본도 0.72% 상승하고 있고요. 자, 상해종합지수는 지금 집계가 되고 있는데요. 0.73%, 0.38%, 항생은 0.38% 상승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 유럽을 비롯해서 미국을 비롯해서 유럽 그리고 아시아까지 반등을 했는데요. 이게 조정이 끝난 거냐, 며칠 동안 미국이 떨어졌지 않습니까? 조정이 끝난 거냐, 아니면 데드캣 바운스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dead cat bounce라고 나왔죠. 데드캣 바운스. 증시가 폭락 과정에서 잠시 반등하는 현상. 고양이가 여기 이렇게 여기서 고양이죠. 고양이가 땅에 떨어져서 죽죠. 죽었습니다. 다이. 죽더라도 이만큼 튀어오르죠. 이만큼은 튀어오릅니다. 예. 이게 탄성계수에 의해서 고양이가 올라가려고 하는 의지는 없지만 그냥 튀어올라요. 그리고 이제 또 다시 떨어지는 거죠. 떨어지더라도 또 튀어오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진정한 조정이라면, 좀 건전한 조정이라면 이렇게 튀어오르는 게 좀 더 올라갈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점점 떨어질 것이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증시 폭락 과정에서 이제 지난 미국의 3일 동안 떨어진 과정이 이게 증시 폭락 과정의 일부이냐, 아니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건전한 조정이냐, 그래서 이제 그런 둘 중에 하나인데, 이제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제 지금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뉴스 제목을 보시면 알겠지만 조정 끝났냐, 이제 다시 반등하지 않겠느냐, 이런 기사를 냈는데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며칠 동안 떨어지는데 특별한 뉴스 없이 떨어진 반면에 어저께 반등한 것도 특별한 뉴스 없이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 수 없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예, 뭐 여러 분석들이 있습니다. 최근 조정이 거의 마무리됐다라는 의견도 있고요. 하지만 이제 그 valuation은 가치는 변하지 않았는데 가격이 지금 뭐 변동이 심했다, 뭐 그런 의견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내용들입니다. 뭐 외환은 이제 기술주 투매가 일단 진정이 돼가지고 오늘은 이제 환율이 안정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고요. 국제유가도 어저께 7.6%까지 떨어졌는데 하루 만에 반등을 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반등을 하는 시기고요. 장기적으로 이게 뭐 조정이 끝나고 올라가는 거냐 아니냐, 그거는 이제 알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코스피 지수를 보실까요? 코스피 지수도 0.83% 오른 상태입니다. 초반에는 좀 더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다가 슬그머니 슬그머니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고개를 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개인이 사고요. 기관이 팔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외국인도 팔고 있었는데요. 이제 외국인도 이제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 코스닥 지수 보실까요? 코스닥은 0.96% 상승한 877.81포인트입니다. 보시면 뭐 개인만 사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개인이 열심히 사고요. 기관과 외국인은 팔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오늘의 인기 검색 종목은요. 카카오게임즈죠. 카카오게임즈 뭐 시작하자마자 상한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상한가가 갈 것인가, 뭐 상한가가 언제 풀릴 것인가, 그게 관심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필로시스, 헬스케어죠. 카카오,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 우선주. 오늘은 우선주가 많이 올랐네요. 셀트리온, 초록뱀. 초록뱀이 뭐 거래량이 엄청납니다. 초록뱀이 총 1억 2천만 주, 1억 2,600만 주 정도 있는 회사인데요. 오늘 뭐 거의 상장 주식수의 절반 정도가 거래가 됐습니다. 넷마블, 두산중공업, 에코바이오. 에코바이오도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요. 에코바이오는 황 만드는 회사였는데요. 황. 최근에는 그렇죠. 수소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부의 그 그린 뉴딜 정책과 어우러져 가지고 요즘 뭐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뭐 10년 차트를 보시면 뭐 이게 예전에는 뭐 27,000원까지 갔었던 그런 주식이었는데 쭉 내려와서 거의 뭐 그렇죠. 1,900원짜리 <laughs> 주식이 됐다가 지금 뭐 거의 5배 올랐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린 뉴딜 수혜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요. 에코바이오. 그 다음에 엘비세미콘, 시젠, SDN 13.46% 올랐고요. 유니슨, SK케미칼. 케미칼이 아스트라제네카 소식으로 어저께 많이 떨어졌었는데요. 오늘 뭐 다소 상승하고 있습니다. 유니크, 진원생명과학, 영진약품, 동아화성, SK하이닉스 이런 주식들이 오늘의 인기 검색 종목에 올랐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SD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DN인데요. 자, SDN은 10년 차트를 보시면 과거에 영광이 있었던 회사입니다. 12,250원까지 올라갔었던 회사인데 그 뒤로 쭉 내려갔습니다. 쭉 내려가서 거의 그렇죠. 동전주까지 내려갔다가, 그렇죠. 792원 동전주까지 내려왔다가 최근에 급상승을 했습니다. SDN이죠. 기업 개요를 보시면 1994년에 설립된 업체인데요. 이 업체가 신기하게도 2004년부터 16년 전이죠. 2004년부터 한국 신재생에너지를 설립해서 태양광 시장을 이때부터 개척을 했습니다. 대단하죠. 2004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거의 동시장 시스템 엔지니어의 선두권 업체이다. 그죠? 그래서 이미 태양광 발전소를 불가리아에도 수출하고 있는 그런 훌륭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2004년도에 태양광을 시작을 했는데 각광을 많이 받다가 아주 그냥 지난 10년 동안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엄청 고생을 하다가 드디어 이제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SDN 이었고요. 자, 수급을 보시면요. 자, 외국인 수급은 사고 팔고 쏘쏘인 것 같은데 이것도 많이 사긴 샀죠. 기관이 특이합니다. 기관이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그동안은 손을 안 댔다가 최근에 엄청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는 상한가도 갔었죠. 그리고 어저께 상한가 간 거는 좀 개인이 다 샀습니다. 그런데 기관이 지금 엄청나게 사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자, 뉴스는 별다른 뉴스는 없습니다. 많이 올랐다. 영업이익이 전년도보다 올라갔다. 이렇게 이제 좀 어려운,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에도 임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이 전년보다 더 올라갔다라는 거죠. 예, 그런 내용들이 뉴스이고, 별다른 뉴스는 없습니다. 오늘 특이한 거는 이 회사의 상장 주식수가 4,817만 주인데요. 4,817만 주인데, 자, 지금 현재 오늘 거래량이 거의 자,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나와 있는데요. 거래량이 상장 주식수를 넘어섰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어마어마한 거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걸 손바뀜이라고 하나요? 그래서 SDN이 2004년부터 태양광 산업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왔었는데 드디어 빛을 보고 있는 그런 SDN이 어저께 상한가에 이어 오늘 또 많이 오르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거래량이 거의 상장 주식수를 상회하는 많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오늘의 인기 검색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